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리롱 유아숲 체험원입니다. 푸리롱 유아숲 체험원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따스한 햇살과 그 비를 먹고 예쁜 열매들이 익어가고 있어요. 이것도 열매, 저것도 열매, 무럭무럭, 탱글탱글, 쑥쑥 열매들이 자라고 있어요. 어디 보자. 떨어진 열매도 있을까? 아, 서나무 열매, 산딸나무 열매, 때죽나무 열매도 있네요. 아, 메뚜기다. 근데 어디로 가고 있지? 거미도 바삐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개구리도 어딜 가나 봐요. 도마뱀아, 넌 알고 있어? 친구들이 어딜 가는지 말이야. 플라나리아도 열심히 가고 있네요. 저 위에 있나 봐요. 둥근 터널을 지나 우리도 얼른 따라가 보자고요. 작은 나무 한 그루. 이파리도 아주 작아요. 어머나! 그 속에 저게 뭐야? 뭐지? 어린이 여러분, 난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난 애벌레예요. 냠냠냠, 냠냠냠. 너무 맛있어. 이 이파리가 난 너무 맛있어. 얼른 먹고 나는 번데기가 될 거야. 번데기가 되어야 나비가 될 수 있거든. 냠냠냠냠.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이 나뭇잎을 좋아하나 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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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라. 어우, 너무 많이 먹었나?
저기 까만 점 보이죠? 눈이라고요? 이리 봐도 눈, 저리 봐도 눈인데 저건 가짜 눈이래요. 우와, 뱀이다! 뱀이 입을 쩍 벌렸어요. 어이구, 무서워. 그래야 저 위에서 나를 노리는 새들을 물리칠 수 있어. 그래야 내가 이렇게 예쁜 제비나비가 될 수 있단 말이야. 난 제비나비가 될 애벌레야. 제비나비가 될 거야. 그렇구나, 애벌레야. 쑥쑥 커서 꼭 나비가 되렴. 제비나비 애벌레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푸리롱 유아숲에서 만나요.